침 분비가 안 돼서 입 마르잖아요. 그 입냄새뿐만 아니라 연하곤란, 넘기기가 힘듭니다. 그 다음에 위장장애가 유발되고 무엇보다도 이 입맛 자체가 변한다는 말씀 많이 하세요. 입에서 쇠맛이 난다, 입이 너무 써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입술 트고 마르는 구순염이 잘 생기고 칸디다증 구내염, 또 구강 안에 궤양이 생긴다든지 혀를 보면은 혀 안이 백태가 많이 이렇게 황태가 낀다든지 아리고 쓰리기도 한 그런 구강 작열감 이런 걸 호소하셔서 굉장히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침 분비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침이 물일까요? 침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침의 구십팔 퍼센트는 수분, 그리고 나머지 이 퍼센트의 단백질, 효소, 면역글로불린, 전해질 여러 성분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단순히 이 타액, 침이 소화를 돕는 기능을 넘어서서 우리 건강하고 정말 직결돼 있습니다. 침은 하루에 한 일에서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한 병 정도, 또 일생 동안 우리가 침 분비량으로 환산을 해보면 한 이만 사천 리터, 엄청나죠. 수영장 풀 두 개를 채우는 그런 양입니다. 이 침, 타액은 우리가 잠자는 시간만 빼고 크고 작은 침, 침샘에서부터 끊임없이 만들어져요. 잠자는 시간만 안 만들어지고. 그렇지만 자는 동안에는 침 분비가 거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아침에 자고 일어난 직후에 어때요? 입냄새 나기도 하잖아요. 침 분비가 잘 안 되게 되면 입안에 있는 균을 억제하는 기능이 떨어지니까 균이 많이 생기고 입냄새도 나고 당연하겠죠. 잇몸 염증도 생기고 피나고 혀까지 아픈, 또 왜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한 날이면 입이 더 바짝바짝 마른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입 마른 것도 힘든데 거기다 입도 쓰고 입맛도 변하고 간 보기가 힘들다고 얘기 많이 하시죠. 넘기기도 힘들고, 왜? 침이 없으니까. 근데 이게 계속 만성화가 되면 환자분들이 매일매일이 너무 괴롭습니다. 물을 뭐 아무리 마셔도 이게 해결이 안 되고, 물 마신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입냄새, 구내염, 아까 얘기했는 칸디다증, 혀, 혀, 잇몸 아픈 작열통, 입술이 건조하고 충치도 잘 생기고 백태, 구강 건조가 계속 심해지면서 혀도 갈라지고 쓰라리고 아파서 왜 맵고 뜨거운 음식도 못 먹고 키위, 사과도 못 먹고 아려서 물만 들이켜도 혀가 아리다고 이렇게 호소를 하시죠. 간도 못 보죠. 미각도 못 느끼죠. 음식 제대로 못하니까 어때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위장 기능하고 연결이 많이 돼요. 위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위장 장애가 생겨요. 소화 안 되고 트름 나고 가스 차고. 그래서 구내염, 역류성 식도염, 인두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아마 내 증상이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되잖아요. 그러면 기운이 다 빠져요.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입마름, 그 다음에 혀통증, 미각 상실, 또 위장장애, 얘네들은 서로 관련이 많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입이?
지금 환자 인터뷰에서도 보셨지만 특히 우리가 중년 이후에 갱년기 여성 환자들 중에는 모든 뭐 가정일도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정말 너무 애써가지고 이 증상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 진짜 본인은 조금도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지 않은 케이스가 정말 많아요. 우리 주부들 매일 하루 삼시세끼 정확히 다 만들고 옷에 주름이 있거나 집안 먼지라도 하나 쌓이면 정말 용납이 안 되고 흐트러진 꼴을 못 보시는 완벽주의 분들에게 이런 증상이 참 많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분, 환자분들에게 아예 좀 핑계도 대면서 적당히 쉬시고 천천히 하세요. 그 남편하고 자식, 자녀분들한테 좀 장보기도 시키시고 다림질하고 밥하라고 시키세요. 그러면 눈을 이렇게 뜨세요. 어, 용납이 안 된다. 이런 에프엠 우리 여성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근데 예로부터 왜 이 악물고 노력한다, 뭐 걱정하니까 입이 바짝바짝 탄다 이런 표현 있잖아요. 이 입이라고 하는 거, 입에서 생기는 증상은 마음하고 밀접하게 관계되는 것이라고 제가 환자한테 이렇게 설명해 드리면 조금은 조금은 납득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임상에서 저는 입마름, 구강건조증, 입냄새 이런 환자들을 치료에 생진음이라는 처방 제가 많이 쓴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입마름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일단 어떻게 돼요? 입에서 맑은 침이 잘 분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이 생진음이 타액 같은 진액 생성을 도와주고 갈증을 그치게 하고 그 건위작용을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영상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 생진음이 몸의 진액 생성과 분비가 부족할 때 요걸 잘 생성할 수 있도록 자연 생성을 도와주고, 또 그 원인으로 제가 간하고 심장 화병, 부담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화병의 처방하고 그 바탕이 같은 처방이란 설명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치료에 있어서도 근본적인 원인 파악이 정말 중요해요. 입 마르게 하는, 입냄새 나게 하는 원인 크게 네 가지로 제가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긴장, 수면 부족, 만성 피로감입니다. 왜 입이 바짝 마른다든지 설태를 보면 가뭄 든 노처럼 몸의 진액이 부족해서 비생리적인 열이, 허열이 계속되면서 올라가고 눈 마르고 코 마르고 입 마르는 증상이 유발되잖아요. 진 빠진다 할 때 이 진이 진액이고 우리 몸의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진 빠지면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물 마셔도 해갈이 안 된다 하시는데, 체질적으로 위장 기능이 안 좋고 화병 체질인 분들이 많아요. 변비로 장 기능이 떨어지고 만성 피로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연세 좀 있으신 분들 가운데 갑자기 막 식은땀을 흘리면서 특히 밤에 잘 때 왜 도한증이라고 해서 잘 때 막 땀 흘리시는 분들 있죠. 이런 증상이 많이 생기면서 진액이 고갈되고 입이 아침에 일어나면 쩍쩍 붓는다, 입이 너무 마르다, 너무 힘들다라고 내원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이러신 분들은 황기차, 또 오미자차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폐경이 돼서 호르몬 밸런스가 깨지면서 입마름이 생기죠. 요럴 때는 저는 뭐 대표적으로 석류라든지 꾸지뽕 같은 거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 특히 석류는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죠. 엘라그산, 자연이 주는 빨간 보석이 바로 석류잖아요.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 제가 석류 젤리 만드는 영상도 집에서 할 수 있거든요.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입으로 숨 쉬는 행동입니다. 의외로 입으로 숨 쉬시는 분 많아요. 코로 숨쉬기가 백 점이라면 입으로 숨쉬기는 오십 점이에요. 코로 숨 쉬든 입으로 숨 쉬든 숨 쉬는 건 똑같은 거 아니냐 하실 테지만, 어, 정수기 물 마시는 격이냐, 여과장치 안 거친 수돗물을 그냥 마시는 격이냐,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호흡을 하잖아요. 바깥 공기가 여과 없이 바로 폐기관지로 유입이 돼서 미세먼지라든지 바이러스 세균의 감염이 쉽습니다. 코가 필터 역할을 한다 말씀드려서 천연 마스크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코입니다. 이 코의 기능, 그러니까 미세먼지, 바이러스 이런 것들을 없애고 공기의 온도, 찬 온도도 따뜻하게 얘가 걸러주고 습도 조절을 할 수가 없잖아요. 코로 숨을 안 쉬게 되면. 그래서 폐 건강이 악화되는 건 물론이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부비동염, 비염, 입냄새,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하는 게 바로 입호흡입니다. 물론 입으로 호흡하는 사람들은 이 코 질환 때문에, 그러니까 비중격이죠. 콧대가 휘었다든지 비염, 부비동염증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 기저에 깔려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이로 인해서 입으로 하는 구강호흡만 하는 게 아니라 코고로, 아이고, 코골이, 그 다음에 수면 무호흡증, 얘네들이 사실 입호흡, 코골이, 그리고 수면 무호흡증은 얘네들은 함께하는 삼총사예요. 코골이라고 하는 거는 이 공기가 좁아진 기도를 힘겹게 통과하면서 생기는 잡음이 코골이잖아요. 폐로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 어때요? 뇌에서 위기경보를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숨이 확 멈췄다가 한참 후에 큰 숨을 몰아쉬는 그런 호흡을 하는 게 바로 코골이인 겁니다. 어, 이런 수면 무호흡증, 코골이, 입호흡, 얘네들이 이렇게 발전되기도 한다는 거죠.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만성 피로감도 호소하죠. 동시에 어때요? 그런 분들의 치아를 보면은 부정교합이 많습니다. 주걱턱, 안면 비대칭의 원인인자로 작용할 수도 있고, 눈을 보잖아요. 얼굴 보면 눈 밑에 이렇게 다크서클이 막 이렇게 쭉 내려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폐 건강하고 직결돼서 특히 미세먼지 계절에 가래하고 기침이 끊이지 않고 입호흡을 하게 되면 기관지염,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악화시켜주는 주범이 입호흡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코는 공기를 잘 데워주고 가습기 역할을 하고 먼지 불순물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천연 마스크다. 그러니까 입은 음식을 먹고 소리 내는 곳이 입이다. 그래서 입호흡은 구강 건조하게 만들고 입냄새를 유발하고, 왜? 구강 내 유해균이 계속 급증하게 되니까 입냄새가 날 수밖에 없겠죠. 또 곰팡이, 바이러스, 세균 이런 것들이 공기를 타고 몸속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 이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만성 탈수입니다. 커피, 차, 음료, 술만 주로 마시는 경우에 이 만성 탈수가 많이 유발되는데, 우리 몸의 수분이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한 상태가 세 달 이상 지속되는 것을 우리가 만성 탈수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근데 보통 만성 탈수는 이 목이 마르다는 몸의 신호가 네 번 이상 묵살됐거나 아니면 이뇨제, 변비약을 너무 상복한다든지, 목마를 때 물 먹어야 되는데 녹차, 음료수, 술 이런 걸 수시로 마시는 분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게 바로 만성 탈수입니다. 질병으로 분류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게 오래 지속될 경우에 건강을 망가뜨리는 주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성 탈수가 되면 일단 식욕이 정말 미친 듯이 막 폭발합니다. 피로감 가시지 않습니다. 항상 두통에 시달립니다. 갈증이 납니다. 이럴 때 내가 만성 탈수증이구나, 나는 물 대신 음료수나 술을 주로 마셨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현대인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이 물 부족 상태입니다. 물 대신 마시는 차, 음료수, 술, 이건 결코 물이 아니고 이뇨작용, 오히려 탈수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악화인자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입 마르게 하는, 입냄새 나게 하는 네 가지 원인. 첫 번째, 진액고갈, 두 번째, 호르몬 기능 저하, 세 번째, 입호흡, 네 번째, 만성 탈수. 기억하세요. 원인별 대처법도 제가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렸으니까 꼭 실천하셔서 구강건조증, 입마름 증상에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제가 침 잘 나오게 하는 경혈 스위치 세 군데 어디죠? 승장, 염천, 예풍. 여기 스위치라는 거 침 잘 나옵니다. 요 경혈 스위치, 그 유튜브에서 영상 알려드렸으니까 요 세 군데 꼭 기억하셨다가 응용하셨으면 좋겠어요.